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서울시 종로구, 여기가 종로구 중에 광화문 아시죠? 여기 왔는데요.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태훈이, 태규, 우리 엄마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가, 어, 우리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예, 여기에 와서 우리 입양에 대한 이야기 우리 한번 들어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어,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년생 첫째 아들 태윤이, 이천이십삼 년생 둘째 아들 태규를 입양의 방법으로 낳아서 키우고 있는 어, 일명 태태맘 장혜실입니다.
네, 태태맘.
<laughs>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태태맘.
<laughs>
네, 박수 소리 또 들리는데, 우리 앞에는 우리 태윤이, 태규 아빠가 우리 앉아서 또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두 아들을 입양을 하셨잖아요.
네.
예, 아우, 정말 멋집니다. 저도 뭐 두 아들을 입양했는데 우리 서로 멋진 가정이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어, 어, 학업을 마치고 그 다음에 시작한 사회생활부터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어때 좀 쉽지 않은 시간들을 좀 보내셨다고 뭐 이렇게 또 공부도 좀 하시고 그 얘기 좀 들려주시죠, 먼저.
네. 네. 사실 학업을 하는 주, 그 과정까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탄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사랑도 많이 받고 또 교회에서도 사랑 많이 받고 또 어릴 때 잘하는 거를 빨리 발견해서 적성을 빨리 찾아서 예, 그래서 원하는 뭐 학교와 학과에 들어가서 원하는 직업을 갖고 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그래서 사회에 이제 잘 진출을 했죠.
네. 네. 예.
네, 진출 사회에 나와서 이제 그 사회 초년생 때부터 약간 이제 마음과 이런 데서 그 사회 부딪히면서 여러 가지 오는 그런 그 신앙의 갈등 이런 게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모범생으로 살다가 그 어느 순간부터 어, 이게 종교인가 아니면 복음인가 뭐 이런 갈등으로 인해서 어떻게 지금 생각해보면 변명인데 <laughs> 예, 조금 방탕한 생활을 어, 예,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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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어, 저도 뭐 그런 시기가 좀 있었는데, 어, 아마 영상을 보는 분들도, 어, 본인의 그 시, 시, 시기 때, 예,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네. 네.
어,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일이 그때 이제 좀 준비하고 공부했던 일이 연장선으로, 어, 그렇게 좀 하고 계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에서.
일은 뭐 열심히 하면서 잘 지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이제 결혼을 할 시기가 됐었고, 어, 이제 첫 번째 반항을 이제 집에서 당연히 믿는 남자를 만나서 어, 잘 믿는 가정에 좋은 가정을 꾸리기를 당연히 원하셨는데 이때부터 되게 반항을 하고 싶더라고요.
예. 예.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만난 지금의 남편 태윤 태규 아, 아빠, 근데 그때 믿지 않았고 또 시어머니도 불교신, 독실한 불교 신자였고 이런 분을 만나서 이제 연애를 하고 결혼을 양가의 반대를 무릅쓰고 <laughs> 결혼을 또 했습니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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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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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드라마에 나오는 소재인데, 아, 그래요.
예. 예, 시어머니는 저를 불교 신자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 또 저는 시어머니를 전도할 수 있다고 서로 동상이몽으로 예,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사실 그렇다고 해도 서로 이렇게 좀 평탄하게 시작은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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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은 이제 그때, 어, 그래도 뭐 평탄하지만 조금 보이지 않는 갈등, 그런 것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대부분 예상하셨겠지만 이제 뭐 제사라던가 생활 속에서 나오는 무속이라던가 이런 생활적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고, 그렇지만 남편이 너무 감사하게도 교회는 같이 가주는 사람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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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랬군요.
예, 그래서 어, 세례 받기 전까지 그래도 꼬박꼬박 교회를 좀 계속 같이 가줬고, 그래서 저는 그냥 교회를 다니고 있다, 그냥 요 정도에 만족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예.
그러면 이제 결혼을 그렇게 좀 하면서 이제 보통 자연스럽게 결혼한 가정들은 이제 자녀가 출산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우셨잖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좀 어떻게 좀 되었죠? 그게?
제가 이제 결혼을 할 때 갑자기 이제 결혼식 전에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한 결혼식 삼 일 전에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맹장이 이제 터지기 직전이었어요.
예. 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결혼식을 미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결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하고 결혼식을 진행을 했고, 그러는 과정에서 조금 많이 결혼 초반부터 이제 자궁에 대해서 좀 확인을 많이 했고, 난임이라는 거를 이제 초반부터 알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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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이를 빨리 가지고 싶었기 때문에 결혼 초반부터 인공수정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어, 시험관을 좀 일찍 시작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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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시험관을 어, 제가 그 굉장히 오래 했어요. 제가 십일 년 정도 시험관을 했으니까요. 예, 횟수로만 따져도 아마 스무 번 조금 안 되게 <laughs> 십일 년 동안 정말 꾸준히 지치지 않고 거의 기록을 세우면서 시험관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십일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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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병원에서도 많이, 어, 이렇게 길게 하신 분이, 예.
네, 아마 그 강남에 있는 큰 병원에 기록을 그때 한번 세웠었고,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케이스도 잘 없고, 그렇다고 특별하게 안 되는 이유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냥 항상 기도하면서 언젠간 될 거다, 약속하신 아이를 주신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꾸준히 <laughs> 시험관을 하면서 기록을 세웠던 그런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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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또 마음이 좀 어렵고 힘든 시간들도 좀 있었죠.
네, 네, 많이 힘들었고 또 실패할 때마다 좌절하고 했지만 그래도 그 한 구석에는 그 약속을 믿는, 예, 모든, 모든 또 크리스찬 난임 가정들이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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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하나님 주실 거라고 믿는 그 믿음으로 이겨내면서 갔고, 그 과정에서 이제 아까 믿지 않았던 저희 남편의 변화가 <laughs> 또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아, 어, 어떻게, 무슨 변화요?
저희 남편이 이제 원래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교회만 다녔던 분이 이제 함께 아이를 준비하면서
예, 예, 예.
일단은 세례를 받았어요. 한번 세례를 받아봐야겠다.
야, 예, 네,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은 다음에 성경을 예, 읽기 시작했는데 이 한 번을 다 읽은 이 <laughs> 저희 남편이 아, 이거는 인간이 쓴 건 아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이제 영접하게 되고 삶이 변화되는 걸 옆에서 이제 보게 된 거죠.
예, 예, 예. 보신 거예요?
예.
야, 어, 이렇게 교회 세례받고 성경 일독 못하신 자도 성경 일독 못하신 분들이 수두룩한데, 아, 그래요?
예. 네, 제가 못했어 또 <laughs> 못했고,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저도 일독하고 이독하고 삼독하면서 삶의 변화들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예, 네. 아, 말씀이 이제 가슴에 다가오니까, 네, 그러셨군요.
예, 삶이 되고, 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러면 이제 첫째 아들을 그렇게 난임 기간이 상당히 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어, 어떻게 입양을 내가 해야 되겠다.
예. 네, 네.
이렇게 어떻게 마음을 먹으셨고, 그 다음에 우리 첫째 아들이 우리 태훈이, 태훈이를 어떻게 만나셨는지 그 얘기 좀 들려주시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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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일, 시험관 한 십일 년째 됐을 때 이제 임신을 했어요.
예.
해서 조금 한 사 개월 넘어가면서 안정기로 들어갈 무렵에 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이를 맡기시는구나.
어, 네. 네. 네.
태명이 사무엘이었고 이제 하루하루 기쁜 나날이었죠.
네.
임신한 그 순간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안 찾아왔던 아이가 찾아왔고, 그런데 이제 마지막 그 일반 병원으로 옮겨가기 전 단계에서 검사하는데 아이의 심장이 뛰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사실 되게 청천벽력과 같은 얘기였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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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네.
너무 기대가 컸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 얘기를 들은 그날 이제 다 울고 나서 남편이랑 얘기를 하는데 그냥 순간 우리 입양을 하면 어떨까라는 말을 이제 꺼냈을 때 남편도 그럼 우리 하나님의 뜻인지 한번 기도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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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기도해보자고.
그래서 굉장히 짧게 기도했어요.
아, 아, 예.
<laughs> 그날부터 시작해서 교회 뭐 새벽 예배도 가고 말씀도 찾아보고 하면서 근데 동일한 말씀으로 동일한 마음을 주셔서 아, 우리 입양하자.
네. 예. 네. 네.
더 이상 이거 시험관 하지 말고 입양하자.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십일 년째 되는 해, 예, 태훈이를
예. 어, 그러면 그때 일사천리로 바로 기관에서 입양 상담 받으시고, 네.
네, 네, 그때 제가 유월 초에 유산 수술을 했었는데 태윤이를 만난 게 팔월 중순이거든요.
네. 그러면 두 달 보름 만에, 아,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laughs> 했죠. 네, 두 달 보름 만에 모든 서류를 제출하고 모든 과정을 다 겨-, 거쳐서 이제 태윤이, 육십 일 된 태윤이를 만났죠.
아, 태훈이를, 아, 품에 안으셨군요.
네, 품에 안았죠.
아, 그러면 태훈이를 그때 이제 뭐 가정법원도 금방 판결이 나고, 아, 빨리, 아, 그러듯이, 아, 태훈이가 처음 집에 왔을 때 그때 뭐 온 세상을 얻는 듯한 좀 그때 기억이 좀 나시죠?
네, 굉장히 빨리 났어요. 네, 물 흐르듯이 준비된 일이 펼쳐지듯이 정말 빨리 진행됐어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얼마나 온 가족이 원했던 아이이고 또 준비되는 기간도 그 사실 십일 년 동안 태윤이를 기다렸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를 만나는 순간 뭐 하루하루가 너무 기뻤고 너무 예뻤고 지금도 그렇지만 너무 사랑스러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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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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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자고 있는 아이를 보면 그냥 그 저절로 예배가 되고 저절로 감사가 되고 세상 모든 시름이 없어지고, 물론 육아는 힘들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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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육아는 힘들지만 그 아이 자체가 주는 그 생명력과 그 선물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정말 그 선물을 받음의 기쁨이 굉장히 컸었죠.
네, 네. 그럼 지금 태훈이는 몇 살?
태윤이는 이제 만 오 세고, 예, 예, 유치원 다니고 있는, 말 안 듣고 있는.
만 오 세. 그러면은 유치원 다니, 예, 다니고 있고.
<laughs>
<laughs> 아, 네. 저희 아이랑 똑같네요.
네, 너무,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너무 멋지게 성장하고 있고요.
<laughs> 네, 네, 네.
너무 아름다운 아이고.
아, 그렇군요. 어, 그러시다가 이제 그 우리 동생, 동생이 태규, 어, 태태, 우리 태태 형제인데 태규를 둘째를 입양할 때 이렇게 좀 쉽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어떤 이야기가 좀 있죠?
네, 네, 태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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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태윤이 입양하면서 이제 태윤이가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그 기간에 제 신앙의 깊이도 많이 깊어진 것 같아요.
예, 네, 네,
항상 예배하고 하면서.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들었던 마음은, 아, 둘째도 하나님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가정이 아닌 곳에서 자라는 건 말이 안 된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태윤이 만나면서부터 기도는 했어요. 둘째 아이에 대해서.
네,
근데 뭐 저희 남편이 일단 설득이 어려웠고, 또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희 시부모님께서도 반대를 하셨고, 그래서 매번 이제 말하고 안 된다 하고 말하고 안 된다 하고 그렇게 해서 두 아이가 지금 사실 사 년 차이거든요.
아, 네, 네, 어,
오랫동안 기도했죠. <laughs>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아, 이 일은 포기할 일이 아니고 기다릴 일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렸어요.
네, 네, 네.
어, 네.
이렇게 하다가 저희 남편의 마음이 이제 변화를 하게 되죠.
아, 된 거죠.
예.
어, 어떻게 변화가 된 겁니까? 뭐 금식기도 막, 아니면 어떤, 어떤, 예.
아, 그게 때가 돼서 변화가 된 것 같아요.
아, 때가 돼서, 예.
예, 정말 우리 한기선에서 그 입양 많이 하신 좋은 가족들을 만나면서 예, 딱 어떤 분을 만나서 어떤 시점에 갑자기 마음이 확 변하면서 부모님이 반대하시더라도 이 일은 이 우리 두 부부가 결정해서 하자라고 하면서 사실은 허락을 못 받고 둘째를 예, 입양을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예. 가족들을 만나면서, 아, 네. 음, 네. 네. 아, 네. 아, 그 입양한 이후에 그 다음에 통보를, 아, 그렇군요.
이후에 말씀을 드렸죠. 죄송하지만. <laughs>
어, 우리 태훈이는 동생이 왔을 때 너무 좋았겠어요? 네.
어, 어, 태윤이가 처음에는 기도를 했고 동생이 오기를 기도했고 근데 뭐 모든 아이들이 그렇듯 또 동생에 대한 질투와 아, 애 <laughs> 시기와 어려운 순간들은 있었지만 지금은 너무 예뻐하죠.
아, 네. 예. 질투. <laughs> 네. 네.
네.
그렇군요. 어, 그러면 둘째가, 어, 이렇게 가정에 오고, 어, 이렇게 이제 두 아들을 또 쉽지 않은 또 육아 가운데 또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 예.
네. 네. 잘 자라고 있어요.
우리 둘째는 조금, 어, 좀, 조금 병원 좀 다니셨다고 들었는데, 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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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만났을 때는 이제 오 개월에 만났는데 태교는 당연히 건강하니까 입양 대상이 됐고 입양 저희 가정에 왔는데 와서 이제 좀 슈퍼바이러스가 있다는 사실을 대학병원에서 확인이 됐고 이게 잘 고쳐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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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래서 처음에 되게 무서웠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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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강하기만을 바랬는데 아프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지? 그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어, 엄청 많이 기도들 해주셨죠.
아, 주위에서요?
예, 그러면서 그때 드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는 생각도 들었고 얘가 만약에 그때 아팠으면 우리 집에 못 왔을 텐데 이게 나중에 알게 된 것이 우리 집에 오기 위한 또 그 트릭이 있었구나, 하나님의 트릭이.
아, 네, 예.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더, 아, 이 아이를 위해서 어, 일이 펼쳐졌구나 <laughs> 생각하면서 더 예쁘고 사랑스럽더라고요.
아, 네, 네. 아, 하나님의 섭리였네요.
예, 내 섭리라고 저는 생각했고 또 자연스럽게 또 나아지는 과정을 또 보면서 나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음, 네.
<laughs> 아, 지금은 건강합니다.
아, 지금 근데 건강하잖아요.
예, 밥 엄청 잘 먹죠.
건강하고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잘 자고.
네. 그러게요. 우리 두 아들을 입양을 이렇게 좀 하고 지금 이제 가족으로서 어, 우리 같이 함께 부딪히면서 어, 알콩달콩 살고 계신데, 우리 또 아이를 고대하고 기다리는 난임 부부들이 있잖아요.
네.
네, 요즘은 특별히 그 난임 부부들이 어, 좀 많이 증가하는 추세인데 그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아, 이렇게 뭐 글들을 보고 또 접하고 그랬는데, 그 영상을 보시는 우리 어, 난임 부부에게 어, 좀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있다면, 예, 얘기해 주십시오. 예.
그 과정을 지날 때는 정말 많이 네. 아팠던 것 같아요.
네.
어쩔 때는 남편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할 때가 있고, 뭐 하나님 원망도 될 때가 있고, 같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힘든 말들 많이 난임 부부들에게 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
네. 네.
저는 길게 이제 겪었으니까 뭐 기도를 좀 더 해라, 뭐 어, 몸을 너무 혹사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냐, 이 결과로, 뭐 이런 온갖 얘기들을 많이 들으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근데 어떻게 보면 그 긴 터널을 통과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입양이라는 그런 보물 같은 것을, 선물을 땅속에 묻어놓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결국에는 찾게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뭐 임신을 해서 아이를 만날 수도 있겠지만 입양의 방법으로 만나는 건 정말 선물 같은 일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터널을 너무 <laughs> 물론 지날 땐 괴롭죠.
네.
그 어두운 터널이니까.
네.
어떤 누군가에겐 짧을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굉장히 긴 시간일 수도 있지만 이 끝에는 반드시 <laughs> 선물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거를 꼭 발견하셨으면 좋겠다.
네. 네. 음.
근데 그 기간도 사실은 하나님과 굉장히 깊어지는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기간을 통해서 남편이 하나님 만나고, 사실 저도 하나님 만나고, 또 저의 삶이 변화되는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크리스천 부부에게 난임이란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만나는 <laughs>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그 시간은 또 뭔가 눈물의 골짜기, 광야의 시간일지 모르지만, 아, 그 시간을 통해서 또 빚어지고 다듬어지고, 예.
네.
그렇군요. 예. 우리, 우리 태훈이, 태규, 어, 이게 또 우리 생모가, 아, 임신해서 또 우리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 지켜진 아이라는 얘기들을 우리가 하는데, 어, 생부모에게, 어, 친생부모에게 좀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예.
뭐 모든 입양 부모님들이 같은 마음일 거예요.
어떤 이야기?
지켜진 아이라고 하는 그 말처럼 힘들었겠지만 이렇게 예쁘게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또 잘 자라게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두 아이에게 저희는 이제 공개 입양이기 때문에 아직 뭐 태교는 어려서 못 알아듣긴 하지만 얘기를 해주거든요.
네.
밤마다. 너를 품고 낳아주신 분이 있다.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항상 같이 기도해요. 그분을 위해서. 그분이 하나님을 모를 거라고 일단 <laughs> 생각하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아, 네. 네.
건강하게 해주세요.
음, 음,
축복하는 기도를 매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도로 인해서 언젠가는 그분들이 하나님 만날 거고, 또 아이들이 만약에 나중에 만나고 싶어 한다면 꼭 한 번은 <laughs> 만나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예.
아,
그런 생각을 좀 하죠. 부탁을 드리죠.
네, 그렇군요.
네.
야, 그 우리 생모, 생부에 대한 기도로는 아, 참 잔잔한 감동으로 다가오네요. 보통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 예, 아무튼 어디에 있든지 행복하고 또, 어, 이렇게 마음에 큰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고, 어, 새로운 어떤 인생, 어, 멋지게 살아가길, 또 나중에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아, 오늘 참 입양 이야기 또 감사하고요. 지금 교회에서 그 우리 입양 모임을 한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어, 이렇게 어, 뭐 이렇게 매주 모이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면 어떻게 모이는 시간들이 따로 정해져 있나요?
저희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입양 가족들을 모이고 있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또 삶도 나누, 나누고 또 입양 이슈에 대해서 또 얘기하기도 하고 입양 말하기도 서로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그래서 힘든 점들을 서로 나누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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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게요. 이 교회도 입양 가족들이 세워지고 또 위탁 가정도 그러면서 이제 자조 모임 성격에 공동체가 좀 활성화가 되면은, 어, 또 그 안에서 또 한 가족씩 이렇게 유입이 되고, 아, 나도 참 입양을 좀 해봐야 되겠다.
네. 네.
너무, 어, 왜 내가 병원에만 계속 다니면서 이렇게 좀 마음을 힘들어했지. 어, 가족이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입양인데 그런 마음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이야기 감사하고요. 우리 또, 어, 이후에 또 멋진 이야기 있으면 또 다시 한번, 어, 우리 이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